맞기 전에 기분이 좀 어떠신지 한번 듣고 싶어요.
아, 좀 떨리기는 하는데 뭐 예방된다면야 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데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laughs>
많이 아프신가요?
아니야, 하나도 안 아파. 숙련된 간호사가 나서.
지금은 안 아팠는데 맞고 나서 많이들 아프다고 하셔서 <laughs> 조금 걱정은 좀 됩니다.
네.
어쨌든 코로나십구가 지금 작년부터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빨리 모든 국민이 백신 접종을 해서 모두 항체가 생겨서 빨리 종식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후에 한번 이제 다시 연락할 거예요. 연락할 거고 지금 원래 접종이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코로나 우리 함께.
이겨내요! 화이팅!